안녕하세요. 당근카 대표 김성광입니다. 오늘 저와 함께 보실 차량 전면에 보이시는 SM6 가스 차량이고요. 지금 보고 계신 차량 600만원이 채 안되는 금액에 당근카에서 최저가로 판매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흰색, 아주 깔끔한 흰색으로 되어 있고요. 이 차는 이제 택시로 썼던 차량인데 다시 상품화를 거쳐서 여러분들에게 저렴한 금액에 최저가로 판매해드리고 있습니다. SM6 19년형 모델 가스 차량을 600만원이 채 안되는 금액, 예, 믿기 힘든 금액이죠. 판매를 해드리고 있고요. 차는 굉장히 깨끗합니다. 21만 킬로대 주행한 차량이고요. 자, 아주 디자인 정말 최고입니다. 그죠? 앞쪽 라이트 깨끗하고요. 아주 멋지죠? 자, 앞쪽에 르노 삼성 마크, 앞에 카메라도 달려 있고요. 네. 자, 주간 주행등 아주 멋지게 들어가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자, 휠 타이어 굉장히 깨끗하죠. 16인치 타이어 들어가 있고요. 위쪽 루프 쪽은 이 블랙으로 되어 있고요. 루프 스킨 들어가 있습니다. 자, 아주 외관이라든지 이런 거 굉장히 예쁘네요. 여기에도 카메라가 달려 있습니다. 자, 썬팅 상태, 윈도우 창문 아주 깨끗하고요. 뒤쪽 휠 타이어 역시 깨끗한 모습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요. 후측면 모습이고요. 뒤쪽에 SM6 마크 들어가 있고요. 뒤쪽에 센서 들어가 있고요. 뒤쪽 카메라 LPE 방식으로 되어 있고요. 자, 아주 저렴하게 기름값 걱정 없이 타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네, 아주 깨끗한 관리 상태를 보여주고 있고요. 자, 이 차는 이제 엔진 헤드하고 산소 센서를 교환했다고 합니다. 자, 아주 상태가 좋습니다. 뒷자리로 탑승을 하겠습니다. 뒷자리 도어를 열었고요. 자, 뒤에 썬팅도 아주 잘 되어 있고요. 네, 도어도 깨끗하게 잘 되어 있고요. 자, 시트 상태 보시면 아시겠지만 아주 깨끗합니다. 네, 깨끗한 관리 상태를 유지해주고 있고요. 바닥 매트 깨끗하게 깔려 있고요. 네, 뒷자리 송풍구까지 마련이 되어 있고요. 이쪽에 뒷자리 열선 시트도 있고요. 컵 홀더도 들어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 자, 뒷유리 쪽 모습이고요. 그 다음에 실내 천정 쪽 모습입니다. 자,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뒷자리에서 바라본 앞자리 쪽 모습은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상태 좋은 SM6 가스 차량 당근카에서 최저가로 600만원 이하로 판매해드리고 있습니다. 운전석으로 탑승을 하겠습니다.
자, 운전석 도어를 열었고요. 앞쪽에도 썬팅 잘 되어 있죠. 그 다음에 이쪽에 전동접이 각도 조절 잘 되고 있고요. 자, 스위치 버튼 다 깨끗하죠. 자, 도어 상태도 아주 좋고요. 전동 시트, 운전석, 조수석 들어가 있고요. 자, 시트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영업용으로 탔다는 게 믿기 힘들 정도로 아주 깨끗하게 잘 관리를 했던 것으로 추정하면 될 것 같고요. 자, 열선 핸들 버튼이라든지 이런 것도 있고요. 자, 주행거리는 21만 킬로, 21만 4천 킬로대 주행했고요. 자, 핸들 커버 잘 씌워져 있고요. 이쪽에 버튼들 있고요. 이쪽에 라이트 버튼, 그 다음에 이쪽에 보면은 블랙박스, 그 다음에 스타트 버튼, 그 다음에 자, 내비게이션 아주 길쭉하게 들어가 있죠. 그리고 이렇게 하시면은 자, 후방 카메라 around view로 들어가 있습니다. 중립 드라이브 들어가 있고요. 핸들은 굉장히 부드럽습니다. 잡소리 나는 거 없이 아주 느낌 좋고요. 여성분들도 아주 편하게 운전하실 수 있는 정도의 느낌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비상등 들어가 있고요. 밑에 공조장치 이런 것들이 있고요. 이렇게 올리시면 이쪽에서 공조장치 조작을 하실 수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열선 시트, 운전석, 조수석, 뒷자리까지 전좌석 열선 시트 다 들어가 있고요. 안쪽에 이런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있고요. 자, 변속기고요. 이쪽에 USB 단자, 시거잭 있고요. 이쪽에 사이드 브레이크 들어가 있고요. 자, 키는 요 키 두 개 다 있습니다. 아주 깨끗합니다. 키 두 개 다 보유하고 있고요. 자, 안쪽에 수납 공간 들어가 있고요. 자, 요 안쪽에도 수납 공간 아래쪽, 위쪽 두 개 있고요. 자, 조수석 쪽 모습 깨끗하죠. 자, 이렇게. 그리고 위쪽으로 커버가 좀 씌워져 있습니다. 벗겨내셔도 됩니다. 깨끗합니다. 자, A 필러 쪽, 앞유리 쪽 깨끗하고요. 운전석에서 바라본 뒷자리 모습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위쪽 천정 쪽 깨끗하고요. 자, 오늘 SM6 가스 차량, 택시 부활로 쓴 차량인데 정말 깨끗해요. 일반인이 그냥 개인이 탔던 차보다 더 깨끗한 것 같고요. 택시 차량임에도 불구하고 옵션이 굉장히 좋게 들어가 있습니다. 보통 깡통차들은 여기 <laughs> 내비도 안 들어가는데 내비도 들어가 있고, 전방 카메라, around view, 전좌석 열선 시트, 운전석, 조수석 전동 시트 이런 것들, 열선 핸들 아주 좋게 들어가 있고요. 산소 센서하고 엔진 헤드 교체했다고 하니까 뭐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당근카로 오셔서 좋은 차량 구매해 보시기 바라고요. 이건 21만 킬로인데 더 키로 짧은 차 찾으시는 분, 검정색, 뭐 쥐색 찾으시는 분도 저희 당근카로 문의를 주시면 언제든지 전화 상담이 가능합니다. 감사합니다.
SM6 2.0 가스 차량이고요. 21만 킬로대 주행했습니다. 21만 킬로대 주행했고요. 엔진 헤드 교체했고요. 산소 센서 교체했습니다. 자, 엔진 상태 굉장히 깨끗하죠. 21만 킬로대 주행한 2.0 가스 차량 엔진을 보고 계십니다. 누유 없습니다. 누유 없는 차량이고요. 자, 실내도 굉장히 깨끗하고요. 택시 부활 차량인데 옵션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굉장히 깨끗합니다. 예, 보시는 그대로 아주 깨끗하게 관리를 잘 했던 걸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뒤쪽에 매트도 아주 멋지게 깔려 있고요. 아래쪽에 도넛 형식으로 가스통이 들어가 있습니다. 굉장히 깨끗하죠. 그리고 전동 트렁크도 있습니다. 예, 전동 트렁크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예, 잘 작동이 되고 있죠. 자, 조수석 쪽 뒷자리 쪽 모습이고요. 역시 깨끗하고요. 자, 믿기 힘들 정도로 택시 부활차로 믿기 힘들 정도로 굉장히 깨끗한 관리 상태를 보여주고 있고요. 조수석 전동 시트도 이렇게 들어가 있죠. 잘 작동이 되고 있고요. 자, 21만 킬로대 주행한 누유 없는 차량, 산소 센서와 엔진 헤드 교체한 차량입니다. 최저가 매물 보고 계십니다.